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임선영 시조집 새벽달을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도서출판 등에서 이렇게 출간이 되었고요. 시조집입니다. 뒤에 이제 해설 중에 문복희 시인님의 해설이 이렇게 뒤에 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높은 덕과 맑은 풍모를 담아서 난초보다 향기로운 작품을 만들어내는 시인. 목인 임선영 시인은 그의 아호에서 드러나듯이 나무처럼 어진 사람이다. 그는 고고한 인품의 소유자이며 속이 깊은 사람이다. 그는 청정한 마음을 담은 순수의 서정세계를 시조로 빚어냈다. 전통적인 정형시의 틀에 높은 덕과 맑은 풍모를 담아서 난초보다 향기로운 작품을 만들어냈다. 평생 자식과 남편과 가족에게 헌신해온 삶의 여정을 바탕으로 깊이 있는 사랑의 세계를 구축하고 있다. 한편 한편의 작품에 자신의 투명한 마음을 담아 그동안 꾸준히 창작해온 시조들을 모아서 이번에 첫 시조집 새벽달을 출간하게 되었다. 처음 출간된 이 작품은 당당한 시인으로 걸어온 삶의 궤적이며 문학적 결실이다 라고 나오고 있네요. 임선영 시인님은 정말 이런 시조를 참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시조를 쓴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짧은 시 속에 자신의 어떤 생각들을 다뤄야 되죠. 보통 시조라는 것은 이제 시절 가조에서 나온 말인데 3434, 3434, 3543 이렇게 이제 되어 있죠. 구조가. 물론 이제 연시조는 그런 틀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지만 시조라는 것은 이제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쓰는 것이 바로 이제 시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제일 처음에 이 시조 아버지의 밭갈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제일 처음에 나오는데요. 이 아버지의 밭갈이라는 시를 한번 제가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의 밭갈이, 시 임선영, 낭독 장미상. 아버지의 밭갈이. 묵직한 흙덩이가 부드럽게 누울 때 비온 뒤 씨 뿌리고 심어놓은 농부 마음, 한자루 삽을 의지해 고난 몸을 버티셨다. 거친 날 견뎌오신 아버지 그 어깨에 되돌아올 수 없는 바람의 쟁기소리, 외로운 거리만큼의 뿌리를 내리셨다. 굵어진 햇빛줄기 주렁주렁 뽑아들고 환하게 미소 짓던 아버지의 옛날 모습, 지금은 밭고랑 속에 당신 음성 들려온다.
이런 시가 또 아주 멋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조의 이제 2부로 넘어가면 어머니의 목소리라고 나와요. 이 어머니의 목소리라고 나오는데, 뭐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각각의 부에 나오는 대표 시, 그걸 한번 읽는 것으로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어머니의 목소리라는 이제 두 번째 장은 이제 여러 이야기들 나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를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7쪽에 가면 이제 어머니의 목소리가 나오거든요. 한번 읽어볼게요. 어머니의 목소리, 시 임선영, 낭독 장웅상. 눈시울 그렁그렁 어린 시절 생각난다. 한이바람 과수원길 초록빛 물레방아, 뻐꾸기 울음소리와 초여름 맑은 샘물. 정다운 목소리가 바람 속에 들려온다. 미소지며 두 팔로 다가오던 그 모습. 엄마, 오늘 같은 날 마음껏 안기고 싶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아버지의 밭갈이는 이제 아버지의 어떤 그 좀 큰 무게감 이런 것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바람의 쟁기소리라는 말도 나왔었죠. 또 햇빛 줄기를 뽑아들고 미소 짓는 아버지의 모습 이렇게 나왔는데, 이 어머니의 목소리에서는 이제 한이바람, 과수원길, 상당히 부드러운 이미지가 막 나오죠. 맑은 샘물, 그리고 두 팔로 미소 지며 다가오던 모습, 오늘 같은 날 엄마에게 마음껏 안기고 싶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책의 이제 제3부는 금빛 햇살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금빛 햇살. 그 금빛 햇살의 시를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이 70페이지에 보니까 나와 있네요. 한번 볼까요? 금빛 햇살, 시 임선영, 낭독 장웅상. 어제의 햇살들은 참으로 위대하다. 번지는 안개 속에 재치를 찾아가듯 참았던 산수유 꽃잎 그리움은 노랗다. 그 향기 뛰어오니 온 세상 숨이 차네. 드디어 다투어서 활짝 문을 여니 설레임 떨림을 건너 수줍은 금빛이다. 금빛 햇살이라는 게 이제 뭐랄까 시각적 이미지가 강하죠. 금빛이라는 햇살을 표현을 했다는 것이 나오고 있고요. 또 설레임 떨림을 건너 수줍은 금빛이라는 말이 참 또 아주 멋진 시어 같습니다. 수줍은 금빛이라는 그런 표현이 이 시에서 상당히 또 중요한 어떤 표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제 햇살들이 위대하죠. 번지는 안개 속에 채취를 찾아가듯 또 그리움이 노랗다는 표현도 그리움이라는 것을 이제 추상적인 이미지인데 노랗다는 어떤 시각적인 이미지로 이렇게 표현했다는 게 또 아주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이 시집의 마지막 4부가 수줍은 달빛이거든요. 수줍은 달빛을 한번 시를 찾아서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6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96페이지를 보시면요. 수줍은 달빛, 시 임선영, 낭독 장웅상. 여름밤 쏟아지는 별빛을 안아본다. 축축한 흔적들이 달빛 되어 내려온다. 첫사랑 잊지 못한 채 화살처럼 꽂힌다. 별빛보다 그리운 것 눈이 되어 내려온다. 눈꽃보다 시린 사랑 열병처럼 목마르다. 뒷모습 여백에 혼자 남아 침묵으로 다독인다. 이 달빛을 수줍은 달빛이라고 표현하는 게 참 멋진 시의 제목 같습니다. 그리고 쏟아지는 별빛을 안아본다는 것도 상당히 좀 시적이죠. 그리고 축축한 흔적이 달빛 되어 내려온다. 또 첫사랑이 화살처럼 꽂힌다는 거라든가, 그런 그 달빛에 대한 어떤 그런 모습을 이렇게 수줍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쓰신 것이 참 아주 새롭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시에 보면 이제 연시조도 있지만 짧은 삼행으로 되어 있는 그런 시도 좀 있어서 몇 개를 제가 이 중에서 찾아서 좀 삼행으로 된 단시조라고 하죠. 그걸 한번 읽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단시조가 이제 찾아보니까 쭉 넘기면 아침이라는 시가 있네요. 아침 42페이지에 보니까 아침, 설레는 새날이 빗장을 푸는 소리, 금빛 햇살 타고 오는 눈부신 향연 속에 떠오른 새하얀 살결 가슴으로 껴안는다. 라고 이제 설레는 새날, 매일매일은 설레는 새날이죠. 그리고 특히 이제 금빛 햇살 타고 향연이 내려오고 떠오른 새하얀 살결을 가슴으로 껴안는다는 표현이 상당히 멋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77쪽에 보면 지나간 날들이라는 시가 있어요.
지나간 날들, 추억이 쌓여져서 수천 년 지나가면 꽁꽁 얼어 빙하될까 녹아서 물이 될까 빛나는 에메랄드빛 보석이 되어지나. 그렇죠. 지나간 날들은 하나의 추억이고, 추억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에메랄드빛의 보석이라고 할 수 있죠. 돌이켜보면 그런 어떤 모습을 참 이렇게 잘 쓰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이제 문복희 시인 겸 교수님께서 임선영 시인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표현을 하셨는데, 첫 번째는 부드러움과 깊이가 있는 서정의 세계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부드러움과 깊이가 있다. 칠순의 향기라는 시를 보면 종심의 나이 되어 내 안을 비워내니 정멸의 느티나무 그림자 초연하다. 교만과 아우성 버리고 깊어지는 인생에 소나무 옹이 많은 그 상처 진액이다. 평생을 흙밭에서 견뎌온 삶이기에 그 향기 옹이의 상처 보듬어 안아본다. 칠순의 향기라는 시에서 성자의 모습을 찾고 있는 논어에 나오는 종심소욕 불유구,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하더라도 법의 범위를 넘지 않는다, 이런 말이죠. 그런 인생의 내안을 비우는 그런 모습, 이런 걸 잘 쓰셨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또 나오고, 두 번째는 전통적인 정서와 명징한 이미지의 구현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정서, 특히 이제 국화향기라는 시를 한번 보면요. 가을이 온누리의 마무리로 내린 국화, 코끝에 옮겨오는 한 뭉치 그리움이 그 여름 무더위 지나 흔들리며 피었다. 온 땅에 몰려오는 그윽한 국화향기, 하얗고 노란 입술 아픈 상처 사르며 찬서리 맞아가면서 온몸으로 떨었다. 그러니까 국화는 사군자의 하나죠. 매난국죽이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이 국화라는 것도 그 이정보의 시조의 조선 후기에 국화야 너는 너희 3월 동풍 다 보내고 낙목안천에 너울로 피었나니 아마도 오상고절은 너뿐인가노라. 그래서 국화라는 게 이제 그런 차가운 계절에 피어나는 거죠. 찬서리에도 굴하지 않는, 이걸 이제 오상고절이라고 하죠. 서리를 오만하게 여기는 높은 절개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그런 어떤 그 국화에 대해서 찬 서리를 견뎌내고 있는, 그렇죠. 그런 모습을 이렇게 잘 표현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동양적인 소재와 어머니 사랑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아까도 제가 이제 시작할 때 읽어드린 어머니 사랑인데요. 그 어머니의 목소리라는 시가 있었죠. 눈시울 그렁그렁 어린 시절 생각난다. 한이바람 가수원길 초록빛 물레방아 뻐꾸기 울음소리와 초여름 맑은 샘물. 정다운 목소리가 바람 속에 들려온다. 미소지며 두 팔로 다가오던 그 모습. 엄마 오늘 같은 날 마음껏 안기고 싶다.
그래서 이제 이 3434, 3434, 3543의 어떤 토속적인 소재를 배경으로 그 어머니의 존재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특히 이제 물레방아, 하니바람, 과수원길, 뻐꾸기, 울음소리는 사라지면서 이제 그 우리 마음의 여운으로 남는 시어들이죠. 이때 이제 정다운 목소리와 초여름 맑은 샘물을 연결시키는 아주 동양적인 그런 세계관을 잘 쓰고 있고요. 또 하나가 이제 달빛 어머니라는 시가 있는데요. 이건 한번 아까 안 읽었으니까 읽어드리겠습니다. 달빛 어머니, 가슴 속 깊은 곳에 늘 피는 꽃처럼 그리운 향기 같은 아름다운 그 모습. 어머니 풀피리 소리 내 마음에 뜨는 달. 허공을 바라보다 새벽달 불러다가 그립다 그 얼굴이 눈 감으면 떠있다고. 새벽달 외로운 밤엔 더욱더 보고 싶다고. 이건 이제 풀피리 소리고요. 저 하늘 만삭 달빛 맨살에 비추는 날, 가슴에 핑 돈 눈물 꿈에 본 나의 엄마. 학처럼 외로운 모습 가슴에 젖어온다. 배부른 달 포근한 엄마의 품, 부드러운 하얀 얼굴 다정히 다가온다. 어둠 속 달빛 같은 정 그리워라 지금도. 이 달빛 어머니죠. 그래서 이제 이 두 작품이 다 그런 전통 시조의 향기를 보여준다라고 문복희 교수님이 쓰고 계시네요. 그래서 이제 임선영 시인이 보여주는 의식세계는 한 인간의 그리움에 대한 여정을 자연과 교감, 동화에 가는 순리의 과정에서 보여주고 있다. 달과 어머니가 중심 소재이며 그리움이 주된 정서라고 할 때 작품 속 시어들은 시적 자아의 전통적 정서를 이해하는 데 좋은 단서가 된다. 눈 감으면 떠있는 얼굴, 만삭이 된 달빛 등 곱게 정련된 시어들이 여성의 부드러운 목소리로 그리움의 정서를 들려주고 있다. 시인의 내면이 자연 풍경에 그대로 투사되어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의 세계로 이끌어가고 있다. 특히 달빛 어머니는 전통적인 형식미의 자연과의 친숙한 대화를 보여주는 임선영의 신인상 수상작이다. 시인은 해맑고 아름다운 시를 꿈꾸며 투명한 일상어를 시어로 택하여 삶과 자연의 섭리를 이어가고 있다. 아름다운 추억과 소중하고 따뜻한 것을 불러내고 그것에 생명을 불어넣어 시인의 의식을 밝은 세계로 이끌어가고 있다. 이러한 그의 작품에는 전통적인 시세계와 새로운 시에 대한 인식을 지키고자 했던 시인의 신념이 담겨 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또 문복희 교수님이 평을 하셨는데, 임선영 시인은 장자에 나오는 대인 무기의 인품을 지니고 있다. 그는 자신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는다. 남을 세워주고 자기를 낮추는 겸양의 덕으로 살아왔다. 그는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남을 배려하면서 살아온 시인이다. 즉 임선영 시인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 대인, 큰 사람이다. 첫 시조집 새벽달이 조용히 흐르는 산속의 샘물처럼 우리의 영혼을 씻어주는 따뜻한 시조집이 되기를 바란다 라고 쓰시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시집을 아직 안 읽어보신 분은요, 꼭 한번 사셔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새벽달, 임선영 시조집 도서출판 등에서 출간이 된 책입니다. 아주 최근에 발행이 된 아주 따끈따끈한 책입니다. 2022년 10월 15일 1판 1쇄 발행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출간된 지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셔서 어떤 시조의 참맛 이런 것을 잘 이해하시면 좋겠고, 저도 이제 임선영 시인님을 잘 알고 있는데요. 정말 이 시조를 너무 잘 쓰시고요. 자신의 감정들을 이렇게 잘 절제하면서 표현하는 그런 멋진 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자녀분들도 잘 아주 키우셨고요. 아주 가족 관계 그런 데 있어서도 화기애애한 분위기 이런 것을 잘 이끌어 가시는 그런 멋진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시 꼭 읽어보시기를 강추합니다. 감사합니다.